사도행전 1장 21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21절에서 26절 말씀 합독하십니다. 이러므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예수님 부활 승천하신 후에 마가 다락방에 120명의 성도가 모이게 됩니다. 이 120명의 성도들이 한 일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썼습니다. 두 번째는 그들의 마음에 깊게 드리운 어두운 그림자인 가롯 유다의 문제를 어떻게 할 거냐라는 문제가 있었죠. 이때 베드로가 가롯 유다의 일은 일찍이 성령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예언하신 말씀이 있다. 시편 말씀을 말하면서 이것은 일찍이 성령님께서 예언한 말씀대로 된 것이니 우리가 정리하자. 그래서 이것을 정리하고 매듭을 짓습니다. 세 번째는 가롯 유다 빈자리를 채우는 것입니다. 12사도 중에 한 명이 가롯 유다가 빠졌기 때문에 한 자리 어떻게 할 것이냐 해서 보선하는 문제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듭을 지으면서 새로운 출발을 할 여러 가지 이제 준비를 마무리합니다. 이 모든 것을 오늘 쭉 하신 말씀은 여기 사도 베드로가 이제 하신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수제자로서 리더 역할을 하고 매듭을 짓는 일들을 잘 마무리하게 됩니다. 오늘 보신 것은 사도들 한 사람 후보를 더 이제 넣어야 되는데 어떤 조건으로 할 거냐, 누구를 세울 거냐, 그런 문제가 일어나죠. 그래서 21절, 22절 보시면 사도가 될 후보 자격을 크게 세 가지를 말합니다. 다시 한번 21절, 22절 말씀 읽습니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고 베드로가 말을 하죠. 첫 번째 조건은 세례 요한의 그 세례 받으실 때부터 예수님 부활 승천하실 때까지 쭉 함께 했던 사람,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예수님 옆에서 이것을 다 지켜보고 알았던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아주 중요한 사람이죠. 똑똑한 사람, 머리 좋은 사람, 힘 있는 사람이 아니고요. 가장 첫 번째 조건은 예수님의 처음부터 끝까지 다 쭉 보고 안 사람, 그리고 동질감, 이것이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또 두 번째는 사도로 지명하시는 것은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시험을 본다든지 고시 패스를 한다든지 또 투표를 한다든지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지명해 부르신다, 이것에 대한 내적인 공감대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또 세 번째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 사람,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직접 보고 들은 사람, 이 사람이어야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도가 되는 가장 중요한 직무는 22절 하반절 보시면은 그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한 사람 빈자리 채우는 것은 그냥 단순하게 12 빈자리를 채우는 숫자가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라고요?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 11명과 더불어서 증언할 사람, 예수님의 부활을 많은 사람에게 전도할 사람, 이 사람이 사도 조건의 가장 중요한 조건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처음부터 부활하실 때까지 다 보고 한 사람이라고 분명하게 자격 조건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기도를 하고 선택을 하게 되죠. 여러분, 예수님이 마지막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가장 마지막 부탁이 무엇인가요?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시면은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부활하심의 증인이 되는 것, 이것이 사도들의 마지막 부탁이고 할 일인 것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경험하고 보지 않고는 예수님 부활하셨대 이렇게 좀 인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가 직접 봐야지. 내가 분명히 봤는데 예수님 정말 부활하셔서 내 두 눈으로 봤지. 이걸 분명하게 이야기해 줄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가장 중요한 조건이 예수님 부활하심을 직접 목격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이 조건에 이제 맞는 사람들이 여럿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120명 가운데 이제 여러 사람들을 추천을 해서 결국은 두 사람으로 추천이 압축이 됩니다. 23절에서 26절 쭉 보시면은 이 두 사람을 추천하는데 바사바, 맛디아라는 사람을 추천을 합니다. 이 두 사람은 아마도 예수님 처음부터 승천하실 때까지 쭉 옆에 있던 사람이고 12 제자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도 70인 제자 중에 한 사람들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기도를 하죠. 주님께서 우리 사람들의 마음을 아십니다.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더 주님의 뜻에 합당한 사람입니까? 라고 열심히 120명의 성도들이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제비를 뽑게 됩니다. 제비 뽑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요즘도 뭐 사람들이 심심풀이로 제비를 뽑고, 우리 교회에서도 이런저런 또 찬양대회하고 뭐 이런 거 할 때마다 번호 써서 이렇게 좀 꽉에 놓고 이제 안 보이게 이렇게 손을 넣어서 뭐 누가 뽑고 해서 뭐 몇 번 몇 번 부르는 게 있지 않습니까? 또 뭐 가위바위보를 할 수도 있고, 요즘은 먼저 전자투표를 하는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 당시에는 유대인들의 제비 뽑는 그 어떤 풍습은 조그만 조약돌에 그 해당되는 사람 이름을 이렇게 써요. 뭐 똑같은 비슷한 돌이겠죠. 그리고 두 돌의 이름을 쓰고 그릇에 놓고 함께 다 모여서 기도를 하고, 하나님, 누가 하나님 택한 사람입니까? 그리고 막 흔들면, 그릇 흔들면은 빙글빙글 돌면은 돌 하나가 먼저 툭 튀어나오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 사람이 제비 뽑기에 선택된 사람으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옛날 여러분 이제 복권 추첨함 때 보면은 구슬 많이 큰 통에 놓고 이렇게 빙글빙글 돌리다가 이렇게 조그만 홀이 있어서 이렇게 쏙 빠져나오는 것 가지고 뭐 송해 씨 이런 분들이 몇 번, 뭐 3번, 5번 그냥 이렇게 쭉 해서 이제 뭐 몇 자리 맞췄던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식으로 뭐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요한 것은 제비를 뽑을 때 기도하고 거기에 동참한 모든 사람들이 두 이름 중에, 두 돌멩이 중에 먼저 나오는 사람이 하나님의 택하신 사람이다라는 100% 신뢰가 있고 공감이 있고 뒷말이 없는 거예요. 그거 다시 돌립시다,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모든 사람이 A가 되든 B가 되든 이거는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기도하고 믿고 그대로 순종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제비뽑기를 해서 뭐 구약도 이런 일들이 종종 있지 않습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결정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실천을 하게 됩니다. 뭐 12지파가 땅 집합 분배 받을 때도 이런 일들도 했던 일들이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도 이제 뭐 어떤 교단에서 총회장 뽑을 때 뭐 자꾸 선거하니까 이런 문제 저런 문제가 있으니까 우리 차라리 제비 뽑기 하자, 두 사람 선택해 놓고 기도하고 제비 뽑기 하자, 뭐 그런 말들이 있는데 그게 잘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가끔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 뭐 장로, 권사, 안수 집사 이런 직분자들을 또 이제 선택할 때가 있는데 이게 참 이게 쉽지 않은 일 중에 하나죠. 100% 마음이 다 같이 돼서 투표를 해서 정말 될 분이 되면은 좋은데 그렇지 않은 일들이 종종 일어나면 이제 당사자가 시험이 들어요. 또 누구는 누구를 조금 더 좋아하고 조금 더 덜 좋아하는 마음이 뭐 나름대로 마음속에 있지 않겠습니까? 결과가 자기 마음대로 안 나왔을 때 사람들이 이런저런 뒷말이 나오게 되고 또 이제 혼란이 일어나서 이제 또 시험 드는 분들이 종종 있는 것을 저희들이 이제 볼 수가 있어서 안타까운 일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두 사람을 추천하고 함께 기도하고 제비를 뽑아서 선택된 사람이 맛디아라는 사람으로 선택이 되어져서 26절 보시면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그래서 12명의 사도가 완전수로 되어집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살면서 비록 사도는 아니지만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 우리 모두에게 목사, 장로, 권사, 집사, 전도사, 찬양대, 리더 이런저런 직분을 주셨습니다. 이런 직분을 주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충성스럽게 여기셔서 우리를 뽑으셨다라는 것이 우리는 믿음의 고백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 우리를 선택해서 세우셨다. 이게 우리의 믿음 고백입니다. 왜요? 복음을 전하는데 또 이 시대 일꾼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도 여러분도 각자 직분이 있고 또 하나님 뜻 계셔서 부르신 하나님의 일꾼들이기에 하나님이 나를 왜 부르셨나, 또 내가 할 일이 뭔가 한번 기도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과 사명을 감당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가장 중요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하나님의 부르심, 우리가 직분자가 된 그 부르심, 그것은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되는 것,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라는 것을 증언하는 것, 이 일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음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오늘도 내일도 부활의 증인이 되는 삶을 사시면 좋겠습니다. 어디에서요? 여러분 집에부터 하셔야 돼요. 우리 부부끼리, 우리 부모 자녀끼리 이 얘기 가끔 해주셔야 돼요. 왜요? 우리 사람들 기억력이 한계가 있거든요. 이게 꼭 목사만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오늘 말씀 보시면은 모든 사람이 이 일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집에서나 또 우리 친구들에게나 예수님 부활하심을 늘 증언하시는 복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